이백육십만 우리 도민 여러분, 영주 출신 박성만 의원입니다. 그리고 우리 오십구 명의 동료의원 여러분, 오늘 부족하지만 그래도 의원님들의 전폭적인 지지로 십이 대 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당선시켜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또한 이 자리를 빌어서 십이 대 전반기 우리 도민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선봉해 주신 배한철 의장님과 두 분의 부의장님, 그리고 일곱 분의 상임위원장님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짧게 우리 동료 의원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 모두는 의사봉을 세 번 두드립니다. 그것은 첫 번째 봉은 상정이고 두 번째 봉은 의벌, 부결이고 세 번째는 의결이라고 이야기합니다만, 저는 첫 번째 의사봉은 이 자리에 없지만은 집행부의 이철우 도지사, 교육청 임종석 교육감을 생각하면서 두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의사봉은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오십구 명 의원 여러분들의 눈빛을 보면서 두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의사봉은 이백육십만 도민의 눈빛을 읽으면서 의사봉을 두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십이 대 의회 후반기는 정말 진정으로 이백육십만 도민으로부터 사랑받고 우리 고유의 권한인 조례와 예산심의 견제의 기능을 철저하게 견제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두 분의 도의원과 두 분의 부의장님과 앞으로 선출될 일곱 명의 상임위원장님과 함께 논의해서 우리 도민들의 산적한 과제들을 우리 의회에서 하나하나 매듭을 풀어가는 지방정치의 첫 신호탄이 전국 십육 개 시도에서 가장 경북이 앞선다는 소리를 듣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백육십만 우리 도민들의 결집을 위해서 제 혼자는 갈 수 없습니다. 우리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손에 손을 잡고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 당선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 고장 영주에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다시 한번 우중의 날씨에 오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